아직도 분석글 퍼다 더빙 뜬 영상 보고 있으십니까? 꼼꼼히 찾은 자료, 분석 전문 지식을 바탕으로 픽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이제는 입 벌리시고 자자자 분석 들어갑니다.
십일월 육일 국내 농구, 국내 배구 승부 예측 픽공유 네 경기 왕선생의 삼 분 스포츠 분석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금일 최종 조합 픽 궁금하신 분들은 아래 하단에 고정 댓글 확인 한번 부탁드리며 좋아요와 구독은 매너라는 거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금일 첫 번째 경기 울산 모비스 대 서울 에스케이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모비스는 엘지 원정을 승리하고 연승에 도전을 합니다. 정관장에게 패배하며 분위기가 하락할 수도 있는 위기가 올 수도 있었는데 난적을 상대로 승리를 했다는 거, 높이가 좋은 엘지 상대로 프림과 숀롱, 함지훈 등이 리바운드를 지켜내며 제공권에서 우위를 가져갔고 이우석이 풀타임 가깝게 소화를 하며 이십일 득점을 기록했습니다. 반면 에스케이는 가스공사 원정에서 패배하고 모비스를 만납니다. 시즌 커리어 하이인 삼십사 득점을 몰아친 자밀 워니가 골밑에서 맹활약을 했고 안영준이 높은 야투 성공률로 이 옵션 역할을 했지만 외곽 야투에서 상대에게 압도당했습니다. 네 개를 시도하며 모두 실패한 최원혁을 비롯해서 힉스와 김선형 등의 야투 난조가 아쉬웠습니다. 그래도 워니와 안영준, 김선형의 빅쓰리만으로 충분히 상대를 괴롭힐 수 있다는 거, 과연 두 팀의 맞대결 어떠한 결과가 나올지 왕선생의 프리뷰에서 정답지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경기 홈팀 모비스는 옥존 대신 선발 출전한 볼 handler 박무빈이 십오 득점에 오 어시스트 오 리바운드를 기록하며 그간 부진을 털어낼 신호탄을 쏘았습니다. 그러나 서명진과 옥존 등 다른 선수들의 기복이 아쉬운 모습을 보이고 있는 상황, 김선형이 지난 경기 부진에서 벗어나기 위해 집중력을 끌어올릴 것이고 안영준의 매치업을 압도할 원정팀 에스케이가 승리를 챙겨갈 것입니다. 왕선생은 이 경기 서울 에스케이 승을 말씀드리며 금일 핸디 온오버 최종 조합픽 궁금하신 분들은 아래 하단에 고정 댓글 확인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왕선생 최종 조합픽 공유는 영상 하단 댓글 클릭하시고 댓글 링크 눌러서 카톡으로 문의 주시면 정보 공유방과 조합픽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무료니까 부담 없이 연락 주시고 다 같이 한번 잡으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경기 비엔케이 썸 대 케이비스타즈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썸은 우리은행 원정에서 승리하고 개막 연승에 성공을 했습니다. 박혜진과 김소니아 영입으로 인해 가장 유력한 우승 후보로 평가를 받았는데 평가를 현실로 만들고 있습니다. 박혜진이 야투 난조 속에 팔 득점에 그쳤지만 이소희가 쓰리포인트 네 개 포함 십구 득점을 기록했고 김소니아와 안혜지의 활약 또한 좋았습니다. 박성진이 긴 시간 출전하지 않아도 이지마 사키와 김소니아의 리바운드 가담이 원활하기에 큰 문제는 아니다란 거, 반면 케이비는 신한은행을 완파하고 개막 연승에 성공을 했습니다. 허예은과 나카타 모에, 강이슬과 김소담 등 나선 주전 구간에서 다섯 명 모두가 적극적인 쓰리포인트 시도와 스위치 수비로 경기의 모멘텀을 확실하게 가져왔습니다. 박지수의 이적으로 인해 최하위권이 유력해 보였는데 올 스위치 수비와 빠른 템포를 장착하며 만만치 않은 전력을 보여줬습니다. 특히나 커팅과 트랜지션에 능한 나카타 모에가 강이슬의 부담을 덜어주는 것이 인상적이었습니다. 과연 두 팀의 맞대결 어떤 결과가 나올지 왕선생의 프리뷰에서 정답 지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경기 나윤정과 강이슬, 허예은 등이 주전 구간을 버텨주는 원정팀 케이비의 초반이 좋은 것 또한 사실입니다. 그러나 이소희와 김소니아, 박혜진과 안혜지의 빅포가 공수에서 모두 잘해주는 썸을 상대로는 강점인 트랜지션과 압박이 통하기 어려울 것이다라는 거, 박혜진이 강이슬의 야투 성공률을 떨어뜨릴 수도 있는 홈팀 비엔케이 썸이 승리를 챙겨갈 것이라 생각을 하며 왕선생은 이 경기 비엔케이 썸 승을 말씀드리며 금일 핸디 언오버 최종 조합픽 궁금하신 분들은 아래 하단에 고정 댓글 확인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왕선생 최종 조합픽 공유는 영상 하단 댓글 클릭하시고 댓글 링크 눌러서 카톡으로 문의 주시면 정보 공유방과 조합픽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무료니까 부담 없이 연락 주시고 다 같이 한번 잡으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세 번째 경기 현대캐피탈 대 한국전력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현대캐피탈은 케이비 원정에서 셧아웃 승리를 따내며 일 위로 올라섰습니다. 네 경기에서 사 전 전승과 함께 승점 십 점으로 순위 경쟁팀을 제쳤습니다. 블로킹에서 상대를 압도했고 팀의 공격 성공률이 육십 퍼센트를 넘었던 경기였습니다. 초반 다소 부진했던 레오가 팀의 최다 득점인 십칠 득점을 기록했고 허수봉은 팔십오 퍼센트의 성공률에 십이 득점을 지원했습니다. 이준엽이 기대 이상의 세터 자리를 잘 책임지는 것 또한 팀의 큰 힘이 되고 있다는 거. 반면 한국전력은 지난 토요일 홈경기에서 오케이 상대로 고전하긴 했지만 승리하며 시즌 전승을 기록했습니다. 변수가 될 것으로 보였던 아시안 쿼터 세터 야마토가 상수로서 활약하며 잘해주고 있고 신영석은 중앙에서 나이를 잊은 듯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게다가 엘리안이 중요한 득점을 연거푸 뽑아내며 삼십칠 득점을 기록해 앞으로가 더 나아진 경기를 기대할 수 있게 만들었습니다. 과연 두 팀의 맞대결 어떤 결과가 나올지 왕선생의 프리뷰에서 정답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경기 현대캐피탈은 레오가 직전 경기에서 나아질 기미를 보이긴 했지만 허수봉이 흔들리면 의외로 공격 상황에서 고전할 가능성이 큽니다. 또한 최민호의 의존도가 높은 홈팀과 달리 한국전력은 전진선과 신영석의 짐을 확실하게 덜어주고 있고 서재덕과 김건희 등 수비 라인 또한 잘 지켜낼 한국전력이 승리를 챙겨갈 것입니다. 현대캐피탈 역시나 홈 안방 경기라 쉽게 물러서지 않을 것이라 보며 왕선생은 이 경기 한국전력 승을 말씀드리며 금일 핸디 언오버 최종 조합이 궁금하신 분들은 아래 하단에 고정 댓글 확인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왕선생 최종 조합픽 공유는 영상 하단 댓글 클릭하시고 댓글 링크 눌러서 카톡으로 문의 주시면 정보 공유방과 조합픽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무료니까 부담 없이 연락 주시고 다 같이 한번 잡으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금일 마지막 경기 지에스칼텍스 대 기업은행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지에스는 페퍼 상대로 시즌 첫 승을 기록했습니다. 접전 양상으로 진행된 경기였는데 고비 때마다 실바가 전면에 나서서 위기를 넘겼습니다. 범실 여섯 개가 오 개 튀긴 했지만 사십팔 퍼센트의 성공률로 삼십이 득점을 기록하며 팀을 이끈 실바였는데 그간 부진하던 와일러도 모처럼 이십 득점 가까이 해줬습니다. 단 조금 더 안정적인 성적을 내기 위해서는 한수진과 와일러 등 안정적으로 리시브 라인을 버텨줄 필요가 있습니다. 반면 기업은행은 흥국생명 상대로 분패를 했습니다. 세트를 따내지 못했음에도 매 세트 상대와 접전을 가져갔는데 클러치 마무리가 아쉬웠습니다. 빅토리아가 평균 득점의 절반 수준에 그치며 공격 성공률이 삼십삼 퍼센트로 부진했고 아웃사이드 히터 포지션의 득점이 없었습니다. 육서영은 특유의 파워를 앞세워 득점을 했지만 팀의 공격 성공률이 대체적으로 나오지 않았던 경기였습니다. 과연 두 팀의 맞대결 어떤 결과가 나올지 왕선생의 프리뷰에서 정답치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경기 홈팀 지에스가 페퍼 상대로 첫 승에 성공을 했지만 여전히 실바의 의존도가 높은 데다가 한수진과 김지원 등 주요 포지션이 불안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빅토리아와 이주아, 황민경 등 서브가 좋은 선수들이 지에스의 리시브 라인을 흔들 수 있을 기업은행이 승리를 챙겨갈 것입니다. 그러나 지에스 역시나 실바가 살아난 이상 안방에서 쉽게 기업은행에게 경기를 내어주지 않을 것이다 보며 왕선생은 이 경기 기업은행 승을 말씀드리며 금일 핸디 언오버 최종 조합픽 궁금하신 분들은 아래 하단에 고정 댓글 확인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왕선생 최종 조합픽 공유는 영상 하단 댓글 클릭하시고 댓글 링크 눌러서 카톡으로 문의 주시면 정보 공유방과 조합픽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무료니까 부담 없이 연락 주시고 다 같이 한번 잡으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다 같이 출발 한번 해보겠습니다. 왕선생과 함께 픽공유 가족방은 아래 하단 고정 댓글 확인 한번 부탁드리며 다 같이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